네, 수고하셨습니다. 교정본부장 그대로 계세요. 누락이라는 뜻이 무슨 뜻입니까?
누락이라는 뜻은 그 기록을 해야 되는데 안 하는 그런 경우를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릴게요. 기입되어야 할 기록이 빠져 있는 경우를 누락이라고 합니다. 근데 법원에 제출한 기록에는, 자료에는 구치소에 언제 나갔는지 언제 들어왔는지가 기록이 돼 있어요. 근데 국회에서 요청했을 때의 자료에는 그 부분이 빠져 있어요. 이걸 보고 누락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아셨어요? 근데 방금 유상범 간사님 질의에 누락된 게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헛것을 본 거예요? 법원에 제출한 자료, 거기에는 기록돼 있는 것이 국회에서 요구했을 때는 그 기록이 빠져 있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누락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위원장님, 제 질문 시작 저는 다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자,
제가 말한 거는 12월 6일 날 출정 검사의 요청.
잠깐 이 시간
저 위원장님,
제가, 자, 간사님, 제 질의 마치고 하세요.
위원장님,
본부장님,
네.
누락의 뜻을 정확하게 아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누락된 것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 잘못된 답변이라는 걸 알겠어요?
2017년 12월 6일
다시 한번 말해요. 법원에 제출한 자료에는 서울구치소 정문 출입 시간이 있는데 국회의원들이 요구한 자료에는 없어요. 그럼 누락된 거잖아요.
시간이 그 기간이 다른 걸로.
들어가세요.
네, 위원장님, 죄송하지만 제가 한 말씀, 이 의원님들께서 오해하고 계시는 여러 가지를 위해서 제가 한 말씀을
예.
한 말씀 하세요.
좀 설명을 드려야 될 부분인데, 뭔가 하면 지금 저희들이 출정 기록을 관리해서 위원님들 현장에 오셨을 때 보여드린 거는 전산 기록입니다. 그 전산 기록에 무슨 문제가 있냐면 2020
자, 장관님 됐어요. 그러면 제대로 된 걸 제출하면 이런 추궁을 안 받습니다. 제대로 된 걸 제출하세요.
제가 아니
법원에 제출한 자료를 그대로 국회에 제출하세요.
그게 무엇인지를 설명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됐습니다. 그렇게 하세요. 자, 법원행정처장님, 법원행정처장님, 법원행정처장님,
숨기지 않았습니다.
아, 예.
법원행정처장님 사모님 계시죠?
예.
감사 표시 이렇게 글씨를 써가지고 디올백 300만 원을 누가 갖다 줬어요. 여보 이거 괜찮은 거야, 받아도 돼, 이렇게 얘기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그거 받지 마, 이렇게 얘기하시겠습니까?
지난번에 장경태 위원님 말씀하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공수처장님, 사모님 계시죠?
네.
네.
감사 표시 이렇게 해서 써가지고 디올백 사모님이 받았으면 아 여보 잘했어요 이렇게 하실래요? 아니면 그거 받지 마세요 그렇게 하실래요?
위원장님 질문 취지를 잘 이해하겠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희 처에 알선 수재 그 고발 사건이 있으니 그 부분 성실하게 수사하라는 취지로 알겠습니다.
받으면 안 되겠죠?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받으면 안 됩니다.
예.
법제처장님 유권해석을 아까 다른 데 기관을 밀었는데 법제처장님 사모님이 똑같은 경우 백을 받아왔으면 잘했어 여보 이렇게 얘기하실래요? 그런 거 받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하실래요? 빨리 답변하세요.
진행되는 수사 사건과 관련된 그 질문이시기 때문에 제가 답변하는 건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 전 국민이요. 전 공무원들에게, 공무원 사모님들에게 300만 원짜리 디올백을 그럼 선물해도 되겠다. 그래서 선물백 감사표시 써가지고 보내자. 이게 시중에 우스갯소리로 그렇게 한번 해보자. 이렇게 이런 조짐이 있어요. 이게 뭐 하는 겁니까? 말도 되지 않아요. 박근혜 대통령 그 윤석열 특검이요. 경제공동체로 엮어서 넣었어요. 이거는요. 한 살림 한 통장 공동체 아닙니까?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 하지 마세요. 공수처장님, 임성근 사단장 공수처에 출석했죠?
네. 네.
비밀번호 풀었습니까?
지금 그 부분, 지금 수사 진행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이 자리에 말씀드리기는 좀 곤란하고, 지금 수사, 우리 그 담당하는 검사가 지금 열심히 그 부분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알겠어요. 네, 수사하고 있죠? 네. 그리고 대통령 통화기록 확보했다고 언론에 났던데 통화기록 확보한 거 맞죠?
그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니, 언론에 나왔잖아요.
수사 진행 중이라서 제가 확인해 드리기는 곤란하고 저희들 그 부분 포함해서 열심히 수사하고 있습니다.
언론에 나왔잖아요. 됐어요. 됐습니다.
예.
언론에 나왔잖아요. 확보했으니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임성근 전 사단장 위력행사 가혹행위로 공수처에 추가 고발됐는데 그것도 수사하고 있습니까?
네, 접수되었고 수사하고 있습니다.
네. 대통령 전화 통화 기록 그거 확보했다고 그러니까 그걸로 철저하게 수사해서 채해병 수사 외압 사건 잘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잘 알겠습니다.
네.